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세상에 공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제부터 국회의원 선출을 위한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한다고 하죠. 세상에 공짜가 있을 수 없기 때문이라는 생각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이라, 은혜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은혜, 우리 잘 아는 단어이죠. 선물, 호의, 관대함입니다. 한마디로 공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선물을 말씀하고 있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만물의 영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은혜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아니 이미 죽었었는데, 그런 우리를 위해 친히 세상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해 주셨습니다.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주셨다 말씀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은혜를 주셨다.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어떤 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것일까요? 주님의 주님 되심을 드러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고 구주이신데 세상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의 백성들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높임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우리의 하나님으로 믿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것입니다. 그런 구주를 위해서 또한 고난도 받을 것을 각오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주인 노릇하던 사단이 그냥 두지 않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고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감사함을 통해서 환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기뻐할 일이 없는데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은 우리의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보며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 오늘 사순절 33일째를 맞이했습니다. 염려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오늘 우리가 처해 있습니다만 오늘 하루를 기쁨과 감사로 채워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한 은혜를 생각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기보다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기쁨과 감사로 채워갈 수 있는 능력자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